얼마 전에 여자 모쏠 분들을 위해서 영상 하나 올렸는데 댓글에 찾아와서 남자 것도 해주세요 이렇게 막 달리더라고. 근데 진짜 궁금한 게 근래 물론 제 불찰이지만 여청자 비중이 좀 실시간 기준으로 높아지다 보니까 남자분께 드리는 영상 조회수 장사가 잘 안 돼. 제 채널에 남자 모쏠이 있어요? 이 자리를 빌어서 실제로 제가 연재물로 모쏠 탈출 1시간짜리 긴 거 만들어 놓은 거 있거든? 여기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시간 나면 봐요. 남자 모쏠들이 진짜 최소한으로 지켜야 할 수칙과 기본 중에 기본의 느낌으로 여자라는 동물을 수박 겉핥기 마냥 알려드릴 영상인데, 왜 근데 수박 겉핥기로만 알려줘요? 제가 딥하지 않습니다. 여자를 잘 몰라요. 내가 깊게 안다 한들 이거를 모쏠에게 백날 말해줘봤자 머리로밖에 이해 못해. 마음과 행동으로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한데 결국 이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발로 뛰고 겪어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모든 여자에게 눈을 뜬 남자들이 뭐 마찬가지겠지만 남자들이 제일 먼저 여자를 상대할 때 드는 생각이 뭐야? 어떻게 꼬셔요? 무슨 말 해야 돼요? 타겟을 찍은 그 여자의 마음을 사고 싶어 하는 게 가장 1순위잖아. 보통 남자 쪽이 20대 초반은 성공 포지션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 같거든요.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드리는 말씀은 여자를 꼬시는 개꿀팁, 모쏠 이렇게 하면 무조건 탈출한다 아닙니다. 이런 정답을 원하시면 차라리 연애 스킬 잘 알려주시는 그런 분들 찾아가는 게 맞고, 저는 대충 남자 모쏠이 여자를 겪을 상황에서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알아서 판단하셔라, 이런 느낌으로 영상을 보시고 반드시 가볍게 시청하시는 걸 권장합니다. 머릿속에 어떻게 하면 꼬실 수 있지라는 개념을 지워볼까요? 그 여자하고 체급이 맞아야 할 수 있는 고민이야. 남자 모쏠분들의 환상이 세상 어딘가에는 외모가 좀 못나도 남자의 내면을 보고 만나는 여자가 어딘가에 있고 그게 나일 수도 있고 나를 만날 예쁘장한 여자가 어딘가에는 존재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거든. 지워. 그런 거 없어. 그럼 제가 본 건 뭐예요? 그거는 정말 특이 케이스거나 아직 본인이 사람 보는 눈이 없는 거야. 극단적인 예시를 좀 가지고 올게요. 배우 유해진님 보면 외모가 아쉬운 분이라고 인식하는 분들 많을 거예요. 능력, 뭐 버는 돈 이런 걸 떠나서 저는 매력이 있는 분이라고 확신을 하거든요. 물론 제가 그분에 대해서 아는 게 없겠지만 유해진님 예능 나와서 인터뷰하는 것만 봐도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시는구나, 자기관리가 철저하시는구나, 얼굴에 살아있는 게 보여 사람이. 그리고 말씀하시는 거 하나하나가 저 따위가 감히 헤아릴 수 없는 깨달음과 그 속깊음이 계산이 안 될 정도거든. 이건 단순히 외모, 성격, 능력 이런 편협한 기준으로 잴 수 없는 매력 체급이라는 거야. 보통 모쏠분들이 20대 응애들이잖아요. 분명히 돈 잘 벌고 유명한 배우인 거 빼면 그냥 나랑 비슷한, 혹은 내가 좀 더 외모는 저 사람보다 나은 사람 아닌가? 아니야, 거의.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 남자 못생겼는데 왜 예쁘장한 얘랑 연애할 수 있지? 라는 걸 느꼈다면 거의 대부분 아직 여러분은 자기보다 못났다고 생각한 그 남자의 진짜 면목을 꿰뚫어 볼 눈이 없는 거야. 빨리 인정하는 게 본인에게 좋을 겁니다. 내가 불합리하다 생각해도 사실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지금 못소린 거 인정하고 많이 부족하다. 내 눈에는 다른 사람이랑 비교해서 안 그렇게 느끼더라도 여기까지 인지가 따라와야 돼. 남하고 나하고 비교질 그만하고 그냥 내가 눈에 들어온 여자, 내가 매력 체급이 맞나 이걸 냉정하게 따져보는 게 맞아요. 자, 대부분 20대 기준으로 외모가 압도적으로 중요하고 그 다음 성격이야. 무조건 외모 느낌으로 가는 게 가장 정확해요. 매력 체급을 따질 때는. 남자 모쏠들 합리화 중 하나가 내가 외모는 좀 떨어져도 얘를 좋아하는 마음은 그 누구보다 뒤지지 않는다. 나에게는 웅대한 꿈이 있어서 다른 남자와 포부가 다르다. 이런 자아비대를 조심해야 돼. 무조건 여자는 눈에 보이는 걸로 판단합니다. 내가 얘에 대한 얼만큼의 설렘을 가지고 있든 진심이든 무슨 웅장한 꿈을 갖고 있든 여자 꼬시는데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분명히 남자 모쏠분들도 외모가 다 천차만별이겠죠. 거기에 따라 되는 여자 안 되는 여자 애초에 다 정해져 있어. 웬만하면. 내가 무슨 멘트와 행동을 한다고 달라지는 건 그 여자 기준에 상위 30% 안에 들었을 때나 중요한 거야. 이게 외모 서류 면접으로 1000명 거른 다음에 성격 면접으로 5명 추린 다음에 성격 보는 거야. 그럼 뭘 해야 하는데? 자기관리, 또기관리, 킹기관리. 제 채널에서 뭐 귀에 딱지가 않도록 얘기하지만 웨이트 배우세요. 부모님한테 부탁을 하듯 알바를 해서 어떻게 해서든 웬만하면 PT를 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누군가한테 배워도 상관없고 아무튼 웨이트를 확실하게 배워서 혼자 하는 게 중요해요. 뭐 요즘은 유튜브도 잘 돼 있어서 저렴하게 그거 보고 독학하실 수 있는 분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솔직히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내가 알바 뛰면서 PT를 하면 아마 그 가치가 더 높을 거야. 왜냐면 PT가 한두 푼이 아니거든. 내가 내 땀으로 번 돈으로 직접 해보면 웨이트를 대하는 자세도 많이 달라질 거야. 그리고 알바를 한다는 건 결국 사회성이잖아. 부딪힌다는 거거든. 그리고 웬만하면 사람이랑 같이 하는 일을 하시고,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사람을 대하는 거, 여자를 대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알바에서 내 돈으로 PT 받는다 메타를 강추드립니다. 아무튼 근력 운동 하는 법을 똑바로 최대한 정확하게 내가 혼자 할 수 있을 때까지 배우는 게 좋다 이건데, 운동은 평생 뒤질 때까지 하는 거야. 몸무게 몇 달성, 1년 빡세게 한다 없어요. 멈추는 순간 여러분은 도태되는 거야. 여러분들이 예쁘장한 여자를 만나고자 하는 욕구가 있는 한 뒤질 때까지 하는 거예요. 그럼 남자 모쏠들 예상되는 반박. 아니, 자기관리 운동 안 해도 여자 잘 만나는 남자들 있지 않나요? 운이 좋거나 좀 잘생겼는데 어깨 좁아도 20대 초중반 때는 수요가 있긴 해. 근데 문제는 본인은 아니잖아요. 남이 안 해도 된다고 내가 안 해도 된다는 아니에요. 다들 뭐 몇 살이신지는 모르겠지만 모쏠이라서 고민이라서 여자 만날 궁리하면서 내 채널까지 찾아서 들어왔을 정도면 자기관리 안 하면 연애 못할 사람들이야. 자기관리 안 해도 연애 할 놈들은요, 20대 초반에 다 그 진가가 나와요. 외모로 다 판별이 끝나기 때문에. 이 나이 지났는데 연애 못하고 있는 거면 빨리 운동하세요. 그리고 어차피 지금 연애 잘하는 애들도 나이 먹는데 운동 안 하면 다 도태돼요. 이건 막을 수 없는 미래야. 마치 비트코인 저점에서 매수하듯 들어간다 생각하고 운동은 무조건 빠를수록 좋습니다. 지금 당장 효과 못 보더라도 나중에 30대 될 거잖아. 그때는 엄청난 무기라니까 그게. 그러니까 20대 때 나름 후회 없이 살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제일 후회되는 게 30대 때 웨이트 시작한 거야. 엽떡처럼 되지 말고 여러분은 행복 연애 하시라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모쏠 마지노선은 몇 살까지라고 생각하나요? 그래도 남자라면 25살 안에는 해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뭐 군대까지 산정해서. 그럼 다음 예상되는 질문. 운동 자기관리만 하면 여자 꼬셔지나요? 아니요. 누군가는 꼬실 수 있고 누군가는 못 꼬셔요. 자기관리를 어느 정도 기본적인 옷태는 만들어둬야 이제 요령을 좀 가르쳐 줄 수는 있어. 만약 본인이 운동 1, 2년 꾸준히 해서 누가 봐도 최악은 아니다 싶으면 여러분의 매력 체급은 1성에서 2성으로 업그레이드 된 거라고 보면 돼요. 이 라인의 모쏠분들이 착각하는 게 나 당연히 몸 좀 올라왔고 외모 나쁘지 않으니 어떻게든 되겠지? 뭐 이런 자신감은 좋아. 그런데 안 된다고 내가 잘못 살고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운동한 게 잘못된 건가? 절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세상에는요, 진짜 잘생긴 훈남이 아니고서야 취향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저도 굉장히 애매한 외모거든요. 키 작은 걸로 뭐 까이는 건 어쩔 수 없는데, 근데 진짜 테토남 막 공룡상 좋아하는 여자분들 있는데 그런 여자분들은 저 안 좋아해요. 내가 뭔 짓을 해도 안 되는 여자가 있다는 거를 인정할 줄 알아야 돼. 찔러보고 여자가 기별 안 오잖아? 에라이 취향 아닌가 보다. 넘겨. 계속 뭘 더 해야지? 이렇게 집착하지 말고. 예를 들면 뭐 번호 물었다. 안 가르쳐줘? 버려. 여자한테 인스타로 DM했는데 씹혔다? 버려. 카톡 씹혔다? 버려. 만나자고 했는데 여자가 막 저 요즘 너무 바빠서 부모님이 염병 다 버려. 무조건 여자한테 찔러보는 거는 1대1 자리를 하자는 제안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레시피를 알려드릴게. 처음 보는 여자한테 번호를 따야 된다. 멘트가 중요하다고 말하는 분들도 있긴 한데 그것도 존중합니다만 저는 멘트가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원래 좀 아는 사이면 그냥 번호 좀 알려줘 이렇게 말하고, 생판 남이면 제 스타일이라서 그런데 시간 괜찮으실 때 식사라도 한번 같이 해보고 싶은데 번호 주실 수 있을까요? 혹은 번호 드릴 테니 생각 있으면 연락 주세요 하고 여자 반응 봐. 만약에 거절한다? 예, 감사합니다 하고 갈게 가면 돼. 까이는 거 무서운데요? 이거 두려우면 못합니다. 모쏠 탈출할 생각하지 마. 이거 안 되면. 내가 담력 있으면 뭐 길거리에서 뭐 번화가, 캠퍼스, 뭐 클럽, 펀팅포차 가도 돼. 솔직히 가는 걸 권장해, 모쏠한테는. 근데 이것도 못하겠다. 아는 지인 중에 이런 사람 있어도 이 정도는 할 줄 알아야 돼. 이거 못하겠으면 더 이상 남자 모쏠분들한테 처방을 내려드릴 수가 없어. 자, 아무튼 무슨 방법이든 따든 주든 연락을 넣을 수 있게 되었다 치자. 무슨 말 할지 난감하지. 스몰 토크을 뭐 어떻게 해야 할지, 친목을 어느 정도 쌓고 만나자고 해야 할지 이런 생각 들 거야. 물론 기가 막힌 친밀도 설계, 만남의 비법, 마법의 멘트 이런 거 아시는 분들이 있겠죠. 근데 엽덕은 연애 초보고 무식한 방법만 알려드린다는 점, 연애 스킬에 대해 의문이 들면 다른 분을 보시는 게 훨씬 더 도움됩니다. 누차 말하지만 인사해. 안녕하세요. 어디 어디서 봤던 누구누구입니다. 통성명하고 그 다음 첫인상 얘기해. 처음 봤을 때 뭐 어디 급하게 가시는 듯 보였는데 되게 기억에 남았다. 저 기억에 그런 거 안 남았는데요? 시끄러워. 그냥 알아서 좋은 말 갖다 붙여. 여자가 바빴던 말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그냥 크크크 이거 이끌어내는 게 좋아. 좀 아이스 브레이킹 뭐 한두 마디 하고, 저는 언제 시간 되는데 초롱님은 언제 시간 되세요? 약속 잡아. 잡는 동안 스몰 일상톡을 여자 쪽에서 하려고 한다. 친구 하듯이 해. 그런데 여자가 좀 어색해하고 조심하는 것 같아. 약속만 잡고 끝내. 약속 하루 전날 어디 갈지 링크 3개 그냥 띄워서 보내. 스몰 토크 없어도 되니까.
이게 아직 나랑 만날 생각 있음 확인 사살하는 거야. 자, 누차 말하지만 이렇게 한다고 해서 모두 깔끔하게 여자와 애프터 되는 거 아니야. 결국 매력 체급이 안 되면 일십당하고 차단당하고 할 겁니다. 하지만 뭐라고 저희가 최면을 걸었죠? 에라이, 내가 취향 아닌가 보다. 넘어가. 저 스몰 토크 잘 됐는데요? 전화도 했었는데요? 번호도 줬었는데요? 근데 왜 안 된 거예요? 알려고 하지 마. 결론이 아니면 그냥 아닌 거야. 그 이유야 다양하겠죠. 뭐 다른 남자가 있었다던가 그냥 물어보니까 잠깐 거절하기 난감해서 줬는데 떨어져서 생각해보니 이 남자 아니라고 생각했겠지. 무조건 거절이거나 애매한 답변 1회 이상이면 깔끔하게 꺼져주는 미덕을 반드시 남자 모솔들은 장착하고 계셔야 됩니다. 뭐 이렇게까지 해서 만약에 만나지는 것까지 기적적으로 성공했다, 뭐 이런저런 이성 이야기 하실 거잖아요. 보통 20대 여자분들 만날 건데 다 똑같진 않겠지만 뭐 어떤 남자 좋아해요? 물어보면 단골 멘트가 나에게 자상한 남자, 나한테 헌신하는 남자, 아무튼 착한 남자라고 얘기할 거야. 근데 남자 모솔분들이 이걸 들으면 무조건 이 여자랑 잘해보고 싶다는 나의 의지를 표현하고 이 여자를 생각한다는 걸 잘 알려야 되나? 뭘 더 잘해줘야 되나? 이런 마음을 사야 하나? 정신 차려. 자, 여자어 해석 들어갑니다. 나에게 자상한 남자, 가로치고 존나 남자다운. 헌신하는 남자, 가로치고 존나 남자다운 남자. 착한 남자, 가로치고 남자다운 남자. 자기 취향을 열거할 때 반드시 가로 안에 남자다움을 생략하고 있어요. 무조건 그냥 이건 외워. 그럼 이 남자다움이 뭔데? 남자 모솔분들 생각하기엔 말도 리드하고 적극적으로 끌어가고 이런 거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되게 1차원적인 해석이야. 물론 말 잘해보려고 노력하고 무언가를 끌어보려고 하는 거 괜찮아요. 해도 돼. 이 본질은 알고 있어. 어차피 모솔은 뭘 하든 어색할 거고 빠그라지는 것 자체가 다 경험치라서 괜찮긴 해요. 자, 지금 이 애프터 말아먹어도 괜찮아. 그런데 딱 남자다움이라는 그 기본만 머릿속에 새기고 있는 걸 권장합니다. 결국은 든든한 남자라는 건데 일단 외관상 보이는 건 운동으로 해결을 하셔야겠죠? 성격적으로 내적으로 남자다움은 어떻게 나오는 건데? 자기 할 거 다 하고 남는 시간에 여자한테 신경 써. 모르겠으면 그냥 이렇게 외워. 물론 이게 나중에 나이 먹고 여러분이 연애 경험을 좀 더 하시다 보면 완벽한 해답까지는 아닌데 일단 모솔 수준에서는 이게 가장 직관적이에요. 운동하고 학업이 있으시면 학업에 열중하고, 혹은 내가 꿈이 있다, 일을 하고 있다, 무조건 자기관리 일과에 내 인생에 초점이 맞고, 이게 여자 때문에 절대 흔들리면 안 돼. 여자랑 약속 잡으려고 이거를 흐트지 말라는 거야. 여자랑 연락하는 거, 이것 때문에 내 일과 자기관리를 영향 가게 하면 안 돼요. 그래야 줏대가 있어 보여. 무조건 내 인생 1번, 여자가 2번. 아마 힘들긴 할 겁니다. 그냥 공식이라고 생각하고 계세요. 이 수칙들을 지켜나가야 방법론적인 남자다움이 아니라 진짜 삶의 남자다움의 기본 소양이 갖춰지는 거야. 모솔분들이 애프터하고 나서 애매하면 여자 막 답장 기다리고 이 여자 왜 안 오지? 아, 근데 나는 너무 빨리 답하는 것 같은데 1시간 뒤에 답해야 되나? 왜 이날 못 만난다는 거지? 이렇게 여자 페이스에 말려들거든요. 여자가 의도하든 안 하든 이걸 약간 작가 마인드로 가야 돼. 내 인생이 1순위면 여자 카톡 오면 그냥 답장 보내고 신경을 안 쓰게 될 수밖에 없어요. 안 오잖아? 할 거 해. 씹혔다? 할 거 해. 그리고 버려. 내가 이 좋아하는 여자한테 신경 쓸 겨를 없이 개 알차게 하루를 보내야 돼. 그런데 24시간 하루를 비틀진 않을 거 아니야. 뭐 다 끝나고 친구랑 PC방 가는 길이라던가 버스 안에서 이럴 때 여자한테 집중할 수 있으면 하는 거야. 그리고 최대한 내 인생에 고민이 많은 상태, 운동, 뭐 이거 할까? 아, 뭐 시험 범위 이건데, 뭐 일 뭐 해야 되는데, 이거의 집중도를 높인 상태에서 여자를 상대할수록 오히려 더 수월할 겁니다. 명쾌한 답까지는 아닌데 이렇게 인위적으로라도 세팅을 해야 여자한테 안달이 안 나. 병크를 안 터뜨려. 남자답지 않다라는 개념을 좀 벗게 하는데 많이 도움될 거예요. 속된 말로 여자는 휘둘리는 남자 싫어한다. 자기가 휘둘리고 싶어져 한다. 이런 거 들어봤지? 척만 한다고 될 게 난 아니라고 봐요. 누군가는 이걸 스킬로 할 수 있다 보는데 진짜로 내가 바쁘고 내 인생이 1순위여서 여자가 안 따라오면 그래, 그럼 넌 거기 있어. 따라오면 그래, 같이 맞춰보자. 이런 여유로운 바이브가 자연스럽게 묻어나오는 게 무조건 내 인생이 1순위인 삶이야. 그래서 여자가 나 착한 남자, 나한테 헌신하는 남자 매몰되지 마. 의미 부여하지 마 여기에. 무조건 내가 1순위인 그 삶에서 남은 잉여를 여자한테 투자하는 게 굳이 말하면 일단은 정답에 가까울 겁니다. 아마 이렇게 해도 까일 거야. 일반적인 외모의 남자분들이라면. 그런데 진짜 이렇게 50명만 넘게 까여봐. 대시해봐. 한 번이 안 되는 건요. 말이 안 됩니다. 너무 진짜 존예 뭐 칼이나 장원영만 들이대는 거 아니라면. 무식하지만 진짜 꽤 잘 먹히는 방법이었어요. 제 인생 안에서는.